이거 금방 끝나. 호민아, 너 오자마자 자냐. 자, 서술형 프린트 꺼내시고, 요거 오늘 시험 본다. 오늘 마지막 시험. 딱 몇 개? 27개. 요거 다 했지만 그냥 외우기 전에 그냥 한 번씩 쌤이랑 같이 읽어보고 외우자. 그 펜 꺼내가지고, 아이고, 여기 노란색이요. 노란색이 문법상의 포인트거든. 표시해봐. 아, 얘들아, 이거는 서술형 안 나오더라도 문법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 노란색 잘 봐. 아저씨, 서술형 안 나오면 어떻게 왜 외워 하지 마시고 외우면은 좋아. 외우면은 지금 여기 있는 게 독해할 때 가장 어려운 문장 27개거든? 그러니까 외우면 독해도 잘 되고 여기서 문법 많이 나올 거야. 서술형 안 나와도. 그래서 외우면 문법도 맞고 외우면 여러모로 좋으니까 그냥 외워. 자, 1번부터 그냥 한 번씩 쭉 읽고 구조 설명해 줄게. 니네 구조를 파악해야지 외워진다. 자, 교과서 문장부터 가자. Spending a month fully disguised. 완전히 변장된 채로 한 달을 보내는 것은 주어니까 ing가 붙었고요. 변장된 채로니까 pp야. 72살의 노인으로서까지가 주어입니다. 훨씬 더 삶을 어렵게 했습니다. 트렌트가 자, 우슈쿠마 have pp 가정법 과거 완료. 해석은 과거니까 여태껏 상상할 수 있었던 것보다. 지금 하면서 외우려고 노력해봐. 집에 가서 이따 따로 외워야지 하지 마시고 시험 보니까. 자, 2번이요. 그는 마침내 볼 수 있었습니다. For self는 혼자서 스스로. 이건 중간에 낀 거고요. 이게 목적어죠. 혼자서 what it was like. 얘들아, what like는 뭐니? 무엇처럼이 뭐야? 어떤지죠? How라 그랬다. 아, 조심할 거는 how like는 안 돼. 이거 두 개 다 빼고 how야. 그것이 어떤지, 그것이 뭡니까? to 이하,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사회에서 senior citizen, 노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지를 스스로 볼 수 있었습니다.
3번. 자, 모의고사 지문으로 가죠. 대부분의 patents, 특허들은 이제 자, as much blah blah as는요. 뭐뭐만큼 많이 뭐뭐야. 자, 많이 about defending monopoly. 왜? 아, 29번부터지? 허? 나 미쳤나봐. 아, 그래서 내가, 아, 4번, 5번 X. 아, 내가 깜빡했네. 4번, 5번 X. 나 미쳤나봐. 6번 가겠습니다. 3번 안 했냐? 아, 뭐야. 아, 이거 그냥 뛰어넘었구나. 자, 3번. 이 평생에 한 번뿐인 기회는 그들이 이해하도록 도왔습니다. 여기가 포인트죠? 목적어가 not only A, but also B입니다. 신체적 변화들, 그 다음 관계대명사 절이 이렇게 꾸며줘. 노인들이 go through 경험하는 신체적 변화들 뿐만 아니라 뒤에 봐. 사회가 그들을 treats 대우하는 방법까지도 이해하도록 도왔습니다. 그 다음에 6번으로 가셔야죠. 6번. 자, 6번은 이거 어렵지 이거. 자, not only 또 but 생략 also가 되겠네요. 근데 중요한 게 not only가 부정어니까 지금처럼 부정어가 문장 앞으로 나가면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된다. 그래서 are가 humans 뒤에 있다가 뿅 나온 게 중요한 거죠. 인간들은 독특할 뿐만 아니라 that 이하라는 의미에서 that절은 sense의 무슨 절? 동격절. which 안 되는 거 알지? 그들이 ever widening 점점 확장되는 도구 세트를 사용하기 시작했다라는 의미에서 독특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또한 유일한 종입니다. 이 행성, 지구상에 that 관계 대명사인데 선행사 뭐야? planet이 아니고 species라 그랬지? 그러면 얘들아, species는 단수 복수 똑같잖아. 이건 단수야, 복수야? 유일한이니까 단수라 그랬잖아. 그래서 that has라 그랬잖아.
Constructed forms of complexity. 복잡성의 형태들을 구축해 왔던 유일한 종이야. 또 that이 관계 대명사인데 이번엔 선행사 뭐니? Forms니 complexity니? Forms입니다. Forms. 그래서 복수니까 여기는 s가 없죠. Use. 자, external 외부의 에너지 자원을 사용한 복잡성의 형태들을 구축했던 지구상의 유일한 종입니다. 7번이요. 딱 보면 이제 기억이 나야 돼, 문장이. 문장이 생소하면은 공부 안 한 거야. 강력한 아이디어에 대한 defense, 변론. 잘 봐라. that절이 끝까지 무슨 절? 역시 아이디어의 동격절이죠. 그래서 요 that은 동격의 접속사입니다. 심지어 견해들조차. 자, 두 번째 that은 뭐니? 관계 대명사로 관계 대명사 절이 어디까지야? Despite까지죠? 당신이 despise, 경멸하는 견해들조차. 자, 동격절의 주어는 뭐니? Views가 주어지? 그래서 동사 deserve에 s가 없고 견해들이 들려지니까 to be heard 수동이고요. 다시 당신이 경멸하는 견해들조차 들려질 가치가 있다 라는 개념에 대한 강력한 변론이야. 8번이요. 그 아이는 come to는 뭐뭐하게 되다였고요. 얘들아, be aware of가 뭐뭇을 알고 있다인데 be 대신에 feel 그러면 알고 있다고 느끼는 거죠. 그 아이는 점점 알고 있다고 느껴지게 됩니다. 뭐를? What it is. 그것이 무엇인지를. 그것이 뭐니? To 이하. 가주 진주다. 자연에서 혼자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점점 알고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9번이요. <clears throat> More distance in stairs. 더 많은 계단에서의 거리가 is traded. 맞바꿔집니다. 더 적은 힘과 그 의도된 높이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건 뭐 특별히 중요한 게 없고 그냥 다 외우시면 되고요.
자, 10번이요. 중요한 건 neither A nor B죠. 사과들도 지구상의 다른 어떤 것들도 까지가 주어져. 태양이 우리에게 crash down, 추락하도록 초래하지 않습니다. cause는 목적격 보어로 to가 온다. 자, 11번이요. 우리는 make sure, 확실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that 생략, that 이하를. 우리의 평가가 우리에게 accurate measures, 정확한 측정을 가져다 주고 있는 것을 확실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어떤 측정이야? whether절이다. that절 안 되죠. 우리 학생들이 내용을 이해하는지, 어떤 내용? 명주동. 그들이 탐구에서 사용하는 내용을 이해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측정들을 평가가 우리에게 가져다 주고 있는 것을 확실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지금 방금 한 거네. 10, 12번. 다시 한번 간단히 하자. Thus 앞까지 because 절이 주어였죠? 절이 주어면 단수니까 does고요. 단지 링크의 표면이 평평하고 오픈되어 보인다는 이유만으로 그것은 반드시 표면이 부드럽고 even 고르다는 것을 반드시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것도 지금 했네요. 13번. 그 연구원들은 제안합니다. That 이하. 귀여운 공격성이 우리가 너무 감정적으로 과부하돼서 우리가 엄청 귀여운 것들을 돌볼 수 없게 하지 못한다 라는 것을 제안합니다. 이중부정이야. 돌보게 한다는 거죠. 자, 이제 reading power로 가겠습니다. 자, 14번이요. 당신이 물건을 구매하면 당신은 지불하고 있는 겁니다. 자, 포인트는 이거 just가 only 대신 쓰인 거라 그랬지? 그래서 not only A but also B인데 also 생략. 얘들아, 또 써봐. 또 only가 just 말고 뭐로 바뀔 수 있다고요? Merely로 바뀔 수 있고요. Simply로 바뀔 수 있고요. limited로 바뀔 수 있다 그랬어.
Just 대신에. 자, 그 물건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the cost, 비용까지도야. 어떤 비용? To get that item to you. 당신에게 그 물건을 이동시키는 비용들까지도 당신이 지불하고 있는 겁니다. 자, 15번이요. 당신이 살 때 그 토마토를 슈퍼마켓에서 살 때, 그러나 많은 비용들이 있습니다. 얘들아, a number of는 많은이고 the number of는 뭐뭐들의 수고. 자, 어떤 비용? 여기가 포인트다. result in이 초래하다인데 전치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ing가 나오면, 아니 그냥 명사라고 할게. 전치사, 명사, 대명사, ing가 나오면 요 ing가 전치사의 목적어고요. 요 가운데 명사는 뭐라고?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 그랬지? 그래서 얘가 이거 하는 거야. 여기 ing가 중요한 거죠. 당신이 훨씬 더 많이 지불하는 것을 초래하는 거야. 뭐보다? 당신이 농부에게 지불할 것보다 당신이 훨씬 더 많은 것을 지불하는 것을 초래하는 많은 비용들이 있습니다. 16번. 집중하시고. 내 시계는 not A but B다. A가 아니라 B. 나에게 시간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말해줍니다. Every minute은 이건 부사야, 부사. 중간에 낀 거야. 매번 that 이하를 말해줍니다야. That절이 목적어다. That절이 tell의 직접 목적어예요. 또 바보같이 minute이 시간이네. 그래서 when이구나 하면 안 되는 거야. 이거 every minute은 중간에 낀 거야. 그것이 내 의무다. 그것은 to 이하죠? 폐하를 위해서 죽는 것이 내 의무다 라는 것을 매번 나에게 말해줍니다. 황제한테 아부해가지고 출세하는 얘기 알지? 자, 18번이요.
네, 17번.
뭐야, 17번 뛰어넘었냐? 아, 17번. The B the B가 되겠죠.
The younger they are, 그들이 더 어리면 어릴수록 when they start using a brand or product, 그들이 브랜드나 상품을 사용하기 시작할 때 그들이 더 어리면 어릴수록. 그 다음 여기가 해석이 어려워. 얘들아, the 비 the 비 구문 해석이 어려우면 the 비교급을 원래 자리에 집어넣고 해석해. 자, more likely가 원래 어디 있었니? 여기 있었죠? 여기 있다가 앞으로 뿅 나온 거야. 그러면 be likely to다. 뭐니? 뭐뭐 하기 쉽다. More, 점점 더. 그들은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점점 더 그들은 계속 그것을 사용하기 쉽습니다. The years to come, 다가올 세월, 미래죠, 미래. 미래를 위해서. 18번이요. 자, 요거는 중요한 게 whatever, 복합 관계 대명사 절이 주어인데 복합 관계 대명사 절이 어디까지니? Gets 앞까지야. 요까지가 주어야. 자, whatever bias people may have as individuals. 사람들이 개인들로서 가질지도 모르는 어떤 bias, 편견이든지 그것은, 자, 절이 주어면 단수니까 gets가 되겠죠? 그리고 편견이 증가되니까 수동이죠? 증가되어집니다. 그들이 집단으로서 어떤 것들을 토론할 때. 자, 19번이요. 이건 물어볼게요. 자, women하고 who가 나오는데 관계 대명사 절이 어디까지니? 여기 helped 앞까지죠? 들어왔었던 that 이하라고. 그들이 uncooperative, 비협조적인 사람들이다. 또는 부주의한 운전자들이다. 라고, 아, 요까지가 that절이야. 라고 이틀 전에 들어왔었던 여자들은 까지가 주어죠. 도왔다. 그 연구원을. 자, 여기가 포인트죠. 배수사 as as가 나오면 앞에 as는 만큼이고요. 뒤에 as는 보다라고 그랬어요. 거의 두 배만큼 많이 도왔다. 누구보다? 다른 그룹의 여자들보다. 내용 기억나지?
이제 끝나간다. 자, 집중. 20번 갑니다. <laughs> 짧은 거. The more we learn about whales. 우리가 고래에 대해서 더 많이 알면 알수록 the better able we will be to protect them. 우리는 그것들을 점점 더 잘 보호할 수 있을 겁니다. 쉽죠? 자, 21번이요. 이거는 포인트가 이거 기억나지? Were it not for. 뭐야? 뭐뭇이 없다면. 이거 원래는 뭐니? If 뭐니? If it were not for. 에서 if가 생략이 돼서 were가 튀어나온 거 알지? 얘들아, 뭐로 고칠 수 있어? 두 글자. But for. 한 글자. Without로 고칠 수 있는 거 알지? 그리고 가정법 과거니까 여기도 밑줄 쳐야죠. 우슈쿠마 동사원형. Would be. 자, 해석. 우리는 없을 것이다. 오늘날 위치에. To 이하가 position 꾸며줘. 어떤 위치? 고래의 권리를 위해서 주장할 위치에 오늘날 없을 것이다. 뭐가 없다면? 과학적 연구 that has been done, 행해져 왔던 과학적 연구가 없다면. 자, 22번이요. 이거 숙어 기억나지? Never 또는 not A until B 하면 뭐니? B하고 나서야 비로소 A하다. 그쵸? B하고 나서야 비로소 A하다. 나는 비로소 꿈꾸게 되었습니다. 의학에서의 직업을 추구하는 것을. 뭐하고 나서야? 내가 그 병원에 rare disease, 희귀병을 위해서 입원하고 나서야 비로소. 23번이요. 예술계는 분리되었습니다. So that 구문이죠. 너무 많은 사소한 운동들로 분리가 돼서 that 이야 tracking them all, 그것들 모든 것을 추적하는 것은 요게 that절의 주어입니다. 그래서 ing고 ing가 주어면 단수니까 is고요. 어렵습니다.
24. 당신이 새 단어를 배울 때, 자, 여기부터 중요한 건데 이거 패턴 불러봐. It takes a 시간, to 아, 잠깐만. 그래, 시간, 시간, 아, 시간, 시간 노력하자. 시간 노력, to 부정사. 뭔 뜻이야? A가 요구하는데 시간 노력이 필요하다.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 It takes 순서 바꿔. 시간 노력 앞으로, A가 뒤로, 부정사 그대로 오고 요 가운데 뭐가 온다? A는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for를 붙인다. 그래서 저 문장은 요 패턴이죠, 요 패턴. A가 이거 하는데 시간 노력이 필요하다. 그럼 의역하자. A부터 봐. Word가 A죠. 단어가 to be mastered. 습득되는 데에는 그 앞에 시간 노력 봐. 여러 번의 다양한 intervals, 간격의 반복들이 필요하다. 요거 위에 거로 고쳐봐. 자, it takes 뭐니? The, 그치, the word. 그 다음에 several부터 intervals, intervals까지 오고요. 그 다음에 to be mastered 하면 되겠죠? 할 줄 알지? 25. 음악은 아주 작은 단어입니다. To encompass something, 어떤 것을 encompass, 뭐 아우르다, 담다. 어떤 것을 담기에 아주 작은 단어입니다. That부터 끝까지가 something 꾸며주겠죠? As as야. 그만큼 많은 형태들을 취하는 뭐만큼? 문화적이거나 subcultural, 하위 문화적인 정체성들이 있는 것만큼 그만큼 많은 형태들을 취하는 something, 어떤 것을 담기에 아주 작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내용 알지? 음악은요, 그 용어에 비해서 담는 개념이 너무 많다. 아이고, 26번이요.
자, 요 문장은 it be that 강조 구문이네요. 요거 가운데 거 강조하는 거죠. 바로 오직 사실뿐이다. 요 that은 동격의 접속사지? Which 안 돼. 우리가 그것들을 모두 음악이라고 부른다는 사실뿐이다. 뭐는 that 이하는 that 이하. Makes it seem obvious. 그것이 명백하게 보이게 만드는 것은, 아, 여기 makes에도 s 동그라미. Makes의 주어가 뭐니? it be that 빼봐. 그러면 주어는 the fact죠. 그래서 makes야. 그 다음에 저기서 it이 뭐니? 가목적어, that절, 진목적어, it은 that 이하죠. 그것들이 함께 속해 있다 라는 것이 명백하게 보여지게 만드는 것은 바로 단지 우리가 그것들을 모두 음악이라고 부른다는 사실뿐입니다. 아, 이런 거 어렵지. 자, 마지막 27번. 그는 자, so 동그라미 that 동그라미 so that 구문이야. 너무 enthusiastic 열정적이어서 중국어 훈련과 그의 한국 판문점에서의 근무에 대해서 너무 열정적이어서 that 이하. 그것은 초래했습니다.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가장 긴 면접들 중에 하나를 초래했다. 그 다음에 최상급 명사 주어 have ever pp 하면은 주어가 여태까지 뭐뭐한 것 중에서 가장 뭐뭐한 뭐뭐죠. 요 I 이하는 최상급을 강조하는 거죠. 내가 여태까지 가졌던 면접 중에서 가장 긴 면접 중에 하나를 초래했다. 아이고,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